어? 지금 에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문제는? 자, 편문철TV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들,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당하신 리듬게임 억까를 돌아보는 시간이고요. 생방송은 일요일 6시 30분에 저희 트위치 김편집 채널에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제보와 참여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Let's go! 저는 편문철TV의 차량 운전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어서 블랙박스 녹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운전석 문이 열리는 바람에 차량 밖으로 빠져나갔다가 곧바로 다시 보조석을 통해 차량에 탑승하는 기묘한 스턴트 묘기를 부려버렸지 뭐예요? 뭘 하길래? 문이 열리네요. 뭐야, 왜 열려요? 일단 뭐 무난하게 치고 있는데? 웹캠으로 찍으신 거래요. 그래서 화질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는데 감안하고 봅시다. 중지로 민 거 같은데 밑에서? 드래그? 자, 여기서 들어가서 중지로 드래그해서 내렸고 그대로 다음 왼손이 아르케아를 켜서 <laughs> 여기 보세요. 이거 밤 여기 이 위치가 정확하게 아르케아 있는 위치거든요. 아니 어이가 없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거? <laughs> 아 진짜 와, 개신기해 이거. 아, 인정합니다. 이거 일단 자, 일단 억실비는 0대 10이에요. 이거 님 잘못이 맞는데 억실비는 근데 예술 점수 9점 드릴게요. 와, 이거 듣도 보도 못했다 진짜 이거는. 와, <laughs> 이게 편문철이지. 아, 개인적으로 지난번에 그 주유구 이후로 제일 웃겼다. <laughs> 별도의 긁는 손동작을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모서리 제스처로 의심되는 부분이나 타건 방식도 미처 발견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을까요? 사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위에서 보는 캠으로는 중지가 올라가면서 아마 그쪽에서 인식이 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밑에서 이게 앱 그 홈화면으로 가는 제스처가 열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거는 뭐가 됐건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저는 그 다음에 복구한 게 존나 웃기거든요. 사실 iOS가 우리가 모르는 제스처 같은 것들이 많이 좀 잠들어 있어가지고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일 수도 있어. 보통 그리고 이렇게 모르는 무언가를 그냥 잘못된 가설을 얘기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댓글로 아 그거 아님 뭐 몇 분 몇 초 여담이지만 저거는 iOS에서 일어나는 고질적인 버그로서 아니면은 뭐 iOS 16 버전에서 추가된 제스처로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대법관님들께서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정확한 설명은 저희 댓글에서 해주실 겁니다. 고마워요 대법관님들. 고맙습니다. 비꼬는 거 아님 진심임. 아시는 분들 댓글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넘어갈게요. 컴퓨터 사양이 그리 좋지 않은 걸 인정하지만 다른 게임 할 때는 한 번도 이런 사고를 당한 적이 없는데 왜 디맥만 이럴까요? 큐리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아, 싱크 흔한 디이마 상황이네요. 싱크 어긋난 상황이네요. 근데 미리 얘기할게. 프레임 스킵 때도 디맥은 이게 맞아에는 변함이 없어. 아무튼 제일 낮은 거.
좀 많이 밀리긴 했네. 야, 안 되겠다. 앞으로 선생님들 이런 억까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래도 디맥이 맞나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런 프레임 드랍 억까들은 새로운 기준을 도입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D맛 3초 75 현재 최고 기록입니다. 저희 앞으로 이런 디맥 프레임 드랍 이슈는 시간으로 경쟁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음표.
3초 75예요. 현재 최고 기록. 자, 과연 30화부터 시작된 이 프레임 드랍 레이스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저한테 사고가 직접 일어나다니, 하루에 두 번이나 당하다니, ladder match에서 이런 사고가 일어나다니. 어? 느낌이 오지? 자, 오?
야, 게임 멈췄어.
야, 전원이 갈린 것 같다 이거. 1, 2, 3. 자, 일단 최고 기록 경신 5초 03 나왔습니다. 5초 03. 5초 03 나왔습니다. 이거보다 더 심한 프리징을 겪으신 분들은 저희 편문철TV에 마음 편하게 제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 더 있어요. 이분이 사고 영상이. 갈게요. 3, 4, 4분 4초 75.
아, 진짜.
일단 5초 03 현재 최고 기록인 가운데 편문철 4화요? 4화는 엄청 옛날이네.
와, 그래서 설레임도 캐릭터가 오른쪽에서.
아쉽습니다 선생님들. 그 미국의 데드 볼 시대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가 그 시대에 어떤 영상 자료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기록 같은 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없는 어떤 낭만의 시대라고 부르는 그 시대가 있어요. 저희가 안타깝지만 기록은 30화 이후로 나오는 기록을 새롭게 재도록 하겠습니다. 29화까지는 데드 볼 시대인 걸로. 야, 근데 5초는 깨기 힘들 것 같은데 진짜로 쉽지 않은데? 지금까지 사실 끊김 현상에 대해 가지고 억까라고 보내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걸 저희가 초반 화수에서 많이 써버렸어요, 이 소재를. 그래서 좀 많이 루즈해지던 차였는데 요렇게라도 하면은 좀 재밌지 않겠습니까? 5초 03 전의 기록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도로를 달리다 태초마을로 복귀해버렸습니다. 오늘 이런 류 사연 아까 있지 않았냐 이거? 이거였나? 아, 근데 이렇게 보내주시면 진짜 편안합니다. 저희 편문철 할 때 손배치 잘 보이고 화질 깔끔하고 음질 잘 들리고 작지만 정말 정말 편안합니다.
와, 미친! 잠깐만, 지금 iOS로 플레이를 하고 있었어요. 플레이를 했는데 중간에 갑자기 렉이 걸려서 왠진 모르겠는데 일시정지 포즈 메뉴가 나왔어. 나왔는데 거기서 하필이면 터치한 지점이 지금 밖으로 나가는 키였던 거 아니야? 가다가 갑자기 정지가 됐어요. 뭐 정지가 된 것까지는 꼽긴 한데 그렇다고 치자. 근데 문제는 그 직후에 나오는 노트가 스카이 노트였고 이 노트를 지금 진행이 되는 줄 알고 눌렀고 그 위치에는 music select로 나가는 버튼이. 와, 어떻게 아다리가 이렇게 많냐고 이게. 와, 개억하다 진짜 이거. 예술 점수 인정합니다. 와, 미친. 아까 거랑 거의 비슷한 이슈야. 왜 어떻게 터치점이 딱 여기 들어가냐 이게. 이게 그럴만해. 지금 배속도 되게 좀 높은 편이라서 <laughs> 10대0 인정합니다. 그 전곡 점수 더해가지고 랭킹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거?
잠깐만, 저거 제스처 확인해야 함.
포텐이에?
일시정지가 뜬 게 멀티터치 제스처 때문일 수 있음.
아, 근데 그거라고 하기에는 그 전에 너무 대놓고 프리징이 있지 않았어요? 여기서 너무 대놓고 프리징 있지 않았음 이거? 활성화 때문에 다른 손가락으로 뭔가 눌렀다가 들어온 거 아니냐? 어? 아르케아가 이게 생각보다 일반 노트 라인들이 인식이 굉장히 널널해요. 어느 정도냐면은 맨 밑에부터 쳐도 되고 한 여기 이 퓨메 마크 뜨는 지점까지는 보통 인식을 봐주거든? 근데 그래서 지금 되게 밑에 부분으로 노트를 치셨고 그래서 지금 가이드가 인식이 될랑 말랑하는 상황이거든요 일단은. 아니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만약에 그 말이 맞다고 하더라도 이분이 요거를 가이드를 발동시키거나 기계가 오해할 만큼 터치를 하진 않았어요. 무슨 3점 터치를 한 것도 아니고 드래그를 한 것도 아니고 요거 밑에 있는 가이드를 위로 드래그한 것도 아니고 얘가 화면이 전환이 돼가지고 포즈가 나올 만한 일을 하진 않았어 사실. 그래서 이 상황상으로 봤을 때 개씹억까처럼 느낄 수가 있고 그렇게 작동을 한다면 얘가 잘못된 거라는 생각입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예. 저는 개씹억까 인정하겠습니다. 예, 예술 점수 9점 드릴게요. <laughs> 다음! 여러분들은 안전거리 확보를 꼭 준수하세요. 림 오사님께서 보내주셨고요. 톤스피어라는 구형차를 몰았습니다. 노이즈 프루프 도로를 재활 차원에서 가고 있었는데요. 블박이 떨어졌어요. 안전거리 미확보로 인해. 블박을 옆으로 치우려 했으나 옆차 유리가 깨졌다고요? 제 과실도 예상은 하지만 제보합니다. 응? 원래 근데 위에 있는 카메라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전조가 보이거든요? 앵글상의 전조가 보이는데 어? 지금 여기였던 것 같은데 문제는?
씨발.
<laughs> 잠깐만. 와!
씨발. 좆됐다.
컵 깨짐. 아니, 촬영 환경을 어떻게 했길래? 아니, 왜? 뭐? You what? 아니, 선생님, 제보자님, 저희가 이걸 뭐라 하기로 사회적으로 약속을 했냐면 부실공사 5글자로 와르르 맨션. 야, 하다못해 있잖아. 이게 아니 애초에 이렇게 긴 각목을 어디서 구한 거며 높이가 딱 맞는 두 개를 또 어디서 놨으며 <laughs> 진짜 어질어질하다, 그죠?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이렇게 두고 한 이유는 알겠어요. 이게 첫 번째 찍은 영상이 아니었을 거야, 아마 내 생각엔. 되게 안정적이에요. 처음에 저기 그 책상 위에다가 거치대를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거를 치다가 잘못 쳐가지고 여기를 건드려버려서 이게 넘어간 건 줄 알았어. 이런 경우였을 거라 생각했는데 야, 이걸로 2년 무사고인 것도 진짜 대단해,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보통 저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쓰러질 때 시그널이 보인다고. 제가 기억하는 전조가 이거였거든요. 세 개 잡고 딱 내리는 거. 이거! 여기! 이게 이제 자충수였던 거지. 이 시점에서 아마 색은 잘 모르겠는데 위에 있는 각목이 틀어졌거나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서 잠깐 정지를 했다면? 나갔다면? 아무튼간에 0대 11 드리겠습니다. 10? 당연히 부실공사. 1? 아니 위에 흔들리면 보이지 않냐? 그게 쓰러질 때까지 하고 있으면 어떡해. 안전 불감증까지 더해가지고 0대 11 드리겠습니다. 이런 일 없도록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년 동안 무사고였는데 설마 이렇게 친다고 사고가 나겠어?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잖아요. 원래 모든 안전사고는 그럴 때 일어납니다. 주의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저희 이렇게 해서 이번 주도 억까를 한번 돌아봤고요. 풀영상이나 생방송 관련 얘기는 저희가 항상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주는 좀 다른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리듬게임 신기한 키배치 손배치 대회 저희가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로도 한번 올렸었는데요. 오늘 저녁 방송에서 여러분들의 신기한 키배치, 손배치, 리듬게임을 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좀 특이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 이런 사례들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오늘 편문철 진행하기 전에 한번 컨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 확인해 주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뭐 없지 않니? 다음 주에 보자. 안녕. 대충 그거.